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어, 차량은 임팔라 모델이고요. 지금 일단 조수석은 안전기가 나갔어요. 그래서 안전기가 안 들어오고 있고, 그 다음 운전석은 광도가 안 나와요. 어, 칠백 정도 <clears throat> 나왔다는데 검사 들어가서요. 지금 보시면 운전석도 라이트 밝기가 전혀 안 나옵니다. 인터넷으로 중국산, 그러니까 저가형 이제 결국 싼 걸 찾으시면 이렇게 되는데, 인터넷으로 제품을 잘못 구입하셔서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. 뭐 안전기도 나갔고 지금 램프도 엉망이고, 그래서 디원에스로 광량 업그레이드 하려고 오셨고요. 저희가 안전기 램프 교체해서 제대로 네, 검사 통과뿐만 아니라 야간에 안전운전 하실 수 있도록 밝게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안전기가 종류가 하나는 오스람 거, 하나는 파나소닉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<laughs> 작업을 할 거예요. 짝짝이로 작업할 거고, 램프는 사천구백 하이스트 비전으로 네, 작업이 진행될 겁니다. 얼마나 밝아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조수석 <clears throat> 교체 다 했고요. 안전기 램프 교환해서 광량 업그레이드 해놨습니다. 아, 보시면 네, 밝기가 어마어마하죠. 한 천 배? <laughs> 이좀 밝아졌고, 뭐 차량 검사 전혀 문제없이 다 통과되실 거예요. 조수석은 아, 운전석은 아예 없고 조수석은 굉장히 밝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 안전기 램프만 교체해도 기존의 제품이랑 완전히 좀 차원이 다른 밝기가 나오고요. 특히나 이렇게 인터넷으로 좀 이상한 제품 사용하시면 네, 문제가 많이 되니까 제대로 네, 인증받은 제품, 또 정상 제품으로 교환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운전석도 작업하고 마무리할게요. 자, 운전석까지 광량업 다 했어요. 아우, 잘 나옵니다. 이제 밝게 잘 나오고요. 아까 보셨죠? 한쪽 거의 빛이 없다시피 한 거. 자, 이제는 좌우 편차 없이 양쪽 다 깨끗하게 나오고 있어요. 차량 검사 당연히 문제 없겠죠. 자, 이렇게 임팔라 라이트 어둡습니다. 기본적으로 라이트가 좀 어둡고요. 어, 야간 운전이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솔라룩스 오시면 저희가 이렇게 광량 업그레이드로 훨씬 더 밝고 선명하게 작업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